인모드에 관련된 댓글 수가 236개로 약 81%를 차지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인모드 리프팅에 대해 궁금하셨던 내용들 제가 직접 댓글을 확인하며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프지 않게 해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도 디자인이다의 피디쌤 최지훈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이 작년 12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벌써 7개월째인데요. 컨텐츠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심과 응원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모드 가격, 인모드 장점, 인모드 부작용, 페이스 리프팅, 바디 리프팅 등 인모드에 관하여 다양한 컨텐츠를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인모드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현재 총 댓글이 289개 정도인데 그중 인모드에 관련된 댓글 수가 236개로 약 81%를 차지한다고 하네요. 정말 인모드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모드 리프팅에 대해 궁금하셨던 내용들 제가 직접 댓글을 확인하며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업로드한 인모드 관련 컨텐츠가 총 6개인데요. 댓글을 하나씩 살펴보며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양양님이 남겨주신 문의 댓글입니다. 재미있는 질문을 남겨주셨네요. 간단하게 비유를 하자면 가도가 사과나 참외같이 과일의 껍질을 벗긴 용도의 칼이지만 어떨 때는 가도를 식칼처럼 사용하는 경우도 있죠. 칼의 종류가 다양한 것처럼 인모드 리프팅에도 다양한 handpiece나 출력값을 설정할 수 있는 모드가 있고요. 특히 지방을 제거하는 바디 FX와 미니 FX 경우에는 시술 부위의 모양, 지방의 깊이 등에 따라서 지방 제거 양과 그 깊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방 제거를 무조건 강하게 잘 되도록 하기보다는 치료받는 환자의 케이스를 고려해서 알맞은 장비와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팔뚝처럼 지방 두께가 얼굴만큼 얇은 부위인 경우에는 얼굴에 주로 사용하는 미니 FX를 사용해서 치료하는 것이 효과적인 분들이 있어 바디 치료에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댓글로도 말씀드렸지만 뱃살이 지방량만큼 얼굴의 굴곡이 적고 얼굴의 지방 두께가 매우 두꺼운 환자분이 계시다면 바디 FX를 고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아무리 지방이 많으셔도 바디 FX를 얼굴에 사용하는 경우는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미니 FX만으로도 충분히 원치 않는 얼굴의 지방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영이님이 남겨주신 댓글이네요. 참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다른 유명한 리프팅 레이저들은 깊은 층까지 유효 온도를 도달할 수 있게 50에서 60도의 열을 가하기 때문에 통증이 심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모드는 피부 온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원하는 온도에 도달했을 때 멈추는 기술을 적용했기 때문에 온도를 강하게 높이지 않는다는 점이 타 리프팅 장비에 비해서 통증이 거의 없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개인에 따라 열통에 대한 역치가 다르고 시술하는 의사에 따라 강한 온도를 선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몇 년간 몇천 건의 인모드를 시술하면서 너무 아프지 않게 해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방문하셔서 스트레스가 되고 있는 처진 살들을 제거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댓글을 한번 살펴볼까요? 도우진님과 데이지님의 댓글을 보니 제가 리프팅을 한 번 더 받고 영상을 찍을 걸 그랬나 봐요. 자료로 보여드렸던 저의 전후 사진이 3년 전 정도 전의 사진이라 지금의 제 모습을 보고 유지기간에 대한 의문이 드시는 것 같은데요. 일정한 수를 유지하는 지방세포를 인모드로 사멸시키면 영구적으로 지방세포가 줄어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면 기존의 지방세포가 크기가 조금씩 커질 수도 있고 또한 표피층의 피부가 노화로 처지는 것 또한 사실이기 때문에 인모드 리프팅을 받고 나서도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고민이 깊으신 환자분들의 리프팅과 지방사멸을 하는데 집중하다 보니 신경을 못 쓰다가 여러분의 댓글을 보고 최근에 한 번 정도 다시 받았습니다. 지방세포를 많이 없앴다고 해도 남아있는 지방세포가 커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역시 식습관 개선과 꾸준한 관리가 필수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박점숙님의 댓글인데요. 슈링크 300샷을 몇 번 받아보셨다는군요. 저희도 예전에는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집속 초음파 HIFU를 주로 했었지만 HIFU가 하는 모든 결과값을 인모드가 만들 수 있고 또한 시술자가 받는 통증도 적어서 인모드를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KH님이 댓글을 길게 써주셨네요. 먼저 응원의 댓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른 병원에서 3회차까지 인모드 리프팅 시술을 받았음에도 효과를 못 받으셔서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듯 사람마다 얼굴에 있는 근육량과 지방량이 다르고 골격 또한 다르기 때문에 인모드만 갖고 해결이 잘 될지 다른 시술이 동반되어야 더 좋을지도 다르고 한 얼굴 안에서도 부위에 따라 handpiece를 다르게 사용하거나 에너지 수치를 조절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세부적인 방법은 시술자가 결정하기 때문에 시술자의 경험과 노하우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모드를 받기 전 병원에 피부과 전문의가 있는지, 최신 장비나 다양한 handpiece를 구비하고 있는지 등을 꼼꼼히 알아보시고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보면서 소통하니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있다는 사실이 느껴져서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것 같고 감격스러웠습니다. 피디쌤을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직 못다한 소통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예정이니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오늘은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